안녕하세요, 디케왕삼입니다. 여러분들 피규어 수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제 생각에는 바로 진열입니다. 어떻게 진열을 하느냐에 따라서 피규어의 값어치가 굉장히 비싸 보이고 값어치 있게 보일 수도 있지만, 또 어떻게 진열하느냐에 따라서 그 가격만큼 보이지도 않고 오히려 굉장히 저렴해 보이기도 하는 게 바로 이 피규어 진열이에요. 그래서 내가 수집한 피규어를 가장 값어치 있고 값지게 보이는 거를 쉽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피규어 전용 장식장입니다. 이 장식장에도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장식장을 선택을 하시기 전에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장식장을 마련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 그러면은 가급적이면 이 장식장 투자에 비용을 아끼지 마라 이겁니다. 비용이 조금 부담이 된다고 가격 때문에 선택하는 거를 갖다가 자꾸 타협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중으로 지출을 하게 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질 수가 있어요. 한 방에 한 번에 조금 부담이 되더라도 좋은 거를 구매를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장식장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몇 가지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일단 국내에서 피규어 전용 장식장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대표적으로 손꼽는 회사가 몇 군데가 있어요. 자, 근데 이 장식장 얘기를 하면서 이 회사 이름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이 장식장 회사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광고나 이런 것들이 아닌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제조사의 이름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피규어를 수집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브랜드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마이뮤지엄, 홍제, 두트, 요렇게 일단 세 가지가 좀 대표적이고요. 그 외에 추가적인 브랜드가 몇 군데가 더 있어요. 더스틸이라는 곳도 있고 여러 가지 업체가 있는데, 그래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장식장은 홍제와 마이뮤지엄과 두트, 이렇게 세 가지로 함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식장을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이런 스타일의 장식장을 벽면 장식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제 마이뮤지엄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옆에 이런 스타일의 장식장을 타워형 장식장이라고 합니다. 타워형 단독 장식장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한 칸이 이렇게 길쭉하게 돼 있다고 해서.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거, 제 메인 장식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데, 이거 이제 단독 장식장이라고 그래요. 이런 스타일을 홍제 헐크버스터 단독 진열장입니다. 근데 이제 단독 진열장인데, 저는 이렇게 이것저것 많이 넣었죠. 원래 이제 단독 장식장은 단독으로 딱 넣어줘야지 가장 멋있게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워낙 자리가 협소하다 보니까 단독장이지만 나름 테마를 맞춰서 이렇게 한 번에 다 넣어놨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리지 않은 장식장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이제 루니트라고 이제 또 많이 쓰시는 거예요. 근데 요건 이제 루니트는 아니고 요건 제 친구가 개인적으로 만들어준 장식장이에요. 이제 개인 커스텀 작품인데 루니트 장식장 요런 스타일로 생겼죠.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소장하고 있는 피규어가 이제 많지 않을 때 이렇게 한 두세 개씩 넣어가지고 쓰는 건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저는 자리가 부족하다 보니까 앞에 지지토이즈까지 잔뜩 넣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식장이, 그러니까 벽면 장식장, 타워형 장식장, 그리고 단독 장식장, 이렇게 루니트 타입의 모듈형 장식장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를 하고 용도에 맞게 장식장을 선택하는 요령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가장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장식장이 바로 이 벽면 장식장, 대형 벽면 장식장이라고 하는데, 가로가 1200 정도가 대략 기본적인 사이즈고 조금 확장을 한다 그러면 이제 1350까지도 확장을 합니다. 그 높이는 기본 사이즈는 대략 1800이 대부분이고 여기서 조금 더 확장을 한다 그러면은 1950까지도 확장을 해요. 저는 구매할 때 당시 거의 기본으로 구매를 하다 보니까 1200짜리, 높이 1800짜리, 깊이 500 정도로 해가지고 이걸 두 개를 붙여서 진열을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가장 후회를 하는 게 뭐냐면 이 장식장을 확장할 수 있으면 최대한 확장을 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 장식장을 구매를 하실 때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소장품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서 장식장을 짜다 보면은 계속 수집을 하다 보면 이 장식장이 모자르는 사태가 벌어져요. 그럴 때 좌우로 10cm가 진짜 아쉽고 높이 10cm가 진짜 아쉬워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실수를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한번 잘못 들이면은 나중에 이거 바꾸기가 힘들거든요. 이거 다시 팔기도 너무 힘들고 또 새로 사서 넣기 아니 그런 과정 자체가 너무 힘들어서 결국 나중에 저는 이렇게 타워 장식장을 하나를 추가를 했지만 아무튼 그런 과정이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애초에 제가 처음부터 확장을 해가지고 짰었으면은 추가로 이 타워 장식장을 안 짜도 됐었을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장식장을 처음 선택할 때는 예약한 것들까지 생각을 하고 앞으로 내가 이 수집을 얼마나 더 이끌어 나갈지까지도 생각을 해서 사이즈는 가급적 크게 진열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크게 짜면 내가 지금 당장 가지고 있는 건 얼마 없는데 처음부터 너무 크게 짜서 이 공간이 막 비면은 보기 흉한 거 아니냐? 절대 안 그래요. 최대한 여유롭게 진열을 하는 게 진짜 보기가 좋아요. 여기 뭐 예를 들어서 한 칸에 뭐 4개, 뭐 3개, 2개만 놔도 그게 훨씬 값어치가 있어 보이고 훨씬 멋있어 보여요. 이렇게 잔뜩 놓는 것보다는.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 이제 염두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벽면 장식장을 선택을 하실 때 몇 가지가 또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제 앞에서 문을 열 수 있는 이런 방식으로 했지만, 이런 장식장의 장점은 내가 이걸 수시로 열어가지고 언제든지 피규어를 꺼내서 포즈를 바꾸고 또 넣고 다시 닫고, 또 필요에 따라서는 꺼내서 다른 데서 사진을 찍고 또 인스타에 올리고 커뮤니티에 올리고 다시 또 이렇게 넣고, 이런 과정이 굉장히 편리해요. 수시로 이 피규어를 자꾸 만지작 만지작 할 수 있는 그런 과정에서 굉장히 수월한데, 단점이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 바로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게 이 중간 부분, 아무래도 좌우로 문을 열다 보니까 이 중간 부분이 이렇게 좀 거슬리는 부분이 생겨요. 이 부분 때문에 부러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요걸 조금 개선하자고 나온 게 이제 프레임이 없는 장식장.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좌우에 프레임도 없고 앞에 이런 것도 없어요. 통유리로 되어 있어요. 자, 통유리로 되어 있으면 이 장식장을 어떻게 엽니까? 이 장식장을 통째로 빼서 뒤에서 열고 닫아야 돼요. 그런 스타일의 장식장은 진열하는 건 진짜 멋있죠. 이렇게 프레임도 없고 가운데 이런 것도 안 보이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거에 비해서는 단점이 너무나 많아요. 통째로 <laughs> 빼서 포즈를 바꿔야 되고 진열을 다시 하려고 그러면은 어쨌든 장식장 전체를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 불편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도 감안을 하시면서 선택을 하면은 어쨌든 디스플레이 효과는 정말 끝내주는 게 바로 그런 방식이에요. 근데 이 액션 피규어를 여러분들이 수집한다 그러면은 포즈를 수시로 바꾸잖아요. 그런 맛이 있는 매력이 있는 피규어다 보니까 전면에서 문을 닫았다 열었다 하는 이런 방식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스태츄를 위주로 수집을 하신다 그러면은 스태츄는 고정이 돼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 뒷면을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그런 무프레임 장식장을 선택하시는 것도 제가 볼 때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벽면 장식장에 대해서 제가 요약을 해드리자 그러면은 여러분 공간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는 가급적 최대한 사이즈를 확장을 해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액션 피규어를 위주로 수집을 하는지 스태츄 위주로 수집을 하는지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피규어를 자주자주 만진다, 전면 유리 방식을 선택을 하시고 주로 수집하는 게 스태츄다, 나는 한번 진열하면 자리 바꿀 일 별로 없다, 뒷면에서 유리를 여는 무프레임 장식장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설명드릴 건 요 타워형 장식장, 벽면 장식장이랑 뭐 비슷합니다. 그냥 모양만 다른 거예요. 벽면 장식장은 옆으로 넓은데 타워 장식장은 좌우가 좁고 높다 보니까 이제 타워 장식장으로 불리기 때문에 다르게 생각하실 건 없고 그냥 공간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자, 근데 이 타워형 장식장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똑같은 벽면 장식장 공간 내에다가 이 타워형 장식장을 몇 채를 쭈루룩 연결을 해가지고 그렇게 진열한 거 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 벽면 장식장에는 이렇게 한 번에 넓은 공간이다 보니까는 좀 겹쳐가지고 쫙 해서 많이 놓을 수도 있어요, 공간 안에. 근데 타워형 장식장으로 여러 개를 놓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한계가 있겠죠. 많이 놓을 수 있는 한계가. 그래서 그런 용도로는 맞지 않고 한 칸에 하나씩 독립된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하나씩 하나씩 멋있게 DP를 하기 위해서 바로 이런 타워형 장식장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돼요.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3개를 넣었지만 여기도 이제 하나만 넣고 뒤에다가 뭐 박스도 같이 놓고 옆에 루즈들도 이렇게 좀 늘어놓고 뭐 그런 식으로 단독의 개념으로 진열을 하면은 정말 보기가 좋겠죠. 하지만 또 단점이 있겠습니다. 한 칸에 하나씩 넣을 때 효과가 극대화가 되다 보니까 피규어가 이제 저처럼 이렇게 여러 개가 있고 공간 활용성에서는 많이 떨어지겠죠. 한 칸 한 칸 나뉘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장하고 있는 피규어가 많지 않다, 내가 정해놓은 피규어들을 딱 요 정도 선에서 수집을 마무리를 하고 이걸 최대한 값어치 있게 진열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 타워 장식장을 놓고서 한 칸에 하나 내지는 두 개 정도씩 심플하게 놓고서 좀 더 보기 좋게 진열할 수 있는 데는 이런 타워형 장식장을 선택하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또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이 있죠. 벽면 장식장은 가운데 이렇게 거슬리는 부분이 보인다고 했는데 얘는 여닫이 방식으로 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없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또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자, 근데 이제 단점도 있습니다. 미닫이문 같은 경우는 그래도 먼지가 유입되는 공간이 거의 없어요. 꽉 막혀 있습니다. 대부분 틈만 있어요. 이렇게 틈만. 저도 이제 요거 투명 문풍지로 막아 놓은 건데 요렇게만 막아 두시면 거의 먼지 유입이 잘 안 돼요. 근데 요거는 요런 틈이 굉장히 커요. 이거에 비해서 안에 먼지가 엄청나게 쌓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장식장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 요거 일부러 좀 청소를 좀 안 하고 있었는데 이거는 거의 1년 넘게 장식장 청소를 안 했고 요거는 한 3개월 전인가 장식장 청소를 한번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먼지 보면은 먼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요거 청소를 해놔도 한 1, 2주면 또 먼지가 이렇게 쌓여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문풍지로 뭐 막는다 어쩐다 저쩐다 하는데 이 여닫이문 방식이다 보니까 먼지 공간 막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 지금 먼지가 이렇게 쌓여 있는데 이거 여기 유리에만 쌓였을까요? 저 피규어에도 이 먼지가 다 가라앉은 겁니다. 그래서 여닫이문 장식장을 사용하실 때는 진짜 여러분들 신경 많이 써줘야 돼요. 지금 여기에 보면 제가 오픈된 공간에다 그냥 놓고 진열하는 것도 있어요. 저런 것보다도 먼지 관리가 더 안 돼요. 사람 심리가 이 안에 피규어가 들어가 있다 보면은 먼지까지는 신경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픈된 공간에다가 진열을 하게 되면은 그래도 한 번씩 먼지를 털어줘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관리가 이거보다 이게 더 안 돼요. 지금 저거 같은 경우 지금 보세요. 이거 저 안 그래도 좀 이따 이제 청소를 할 건데 그만큼 여러분들 신경 더 써줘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먼지가 여기에만 있느냐, 이 유리 면에도 있어서 뿌옇게 보이고, 아 이거 여러분들 매일매일 왔다 갔다 하면서 보다 보면 이거 못 느껴요. 근데 이거 만약에 청소 한번 싹 하고 보잖아요. 진짜 너무 다릅니다, 차이가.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벽면 장식장, 이건 타워 장식장, 정말 차이가 확실하게 나요. 이거는 거의 1년 내내 청소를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먼지가 잘 안 보입니다. 거의 안 보여요. 근데 <laughs> 이거는 정말 3개월밖에 안 됐는데도 아 정말 눈 내렸어, 눈 내렸어. 이거 일부러 제가 청소 안 한 거예요. 이거 찍으려고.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단독 진열장이죠. 완전 단독 진열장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laughs> 넣은 용도가 아닌데 헐크버스터 전용 장식장이다 보니까 헐크버스터 하나만 딱 넣었을 때가 제일 이쁩니다. 단독 장식장을 선택하는 이유는 이런 핫토이 같은 거 막 이렇게 넣는 이런 용도라기보다는 여러분들 스태츄 같은 거 있잖아요. 뭐 3분의 1, 4분의 1짜리 스케일의 멋있는 고가의 피규어를 뭔가 큰 존재감을 보여주는 거니까 좀 더 멋있게 진열하기 위해서 공간의 효율보다는 공간은 좀 사치를 하더라도 하나 자체가 정말 멋있게 보이고 싶을 때 이런 단독 진열장을 선택을 합니다. J&D 스튜디오나 3분의 1이나 4분의 1 이런 스태츄 같은 것들 사실 벽면 장식장에다가 진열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단독 진열장으로다가 하나씩 옆에다가 뭐 또 하나 더 있다 그러면 또 하나 놓고 그런 식으로 진열하는 게 가장 값어치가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J&D 스튜디오 같은 거 사기도 힘들고 가격도 비싸고 막 그렇잖아요. 그런 거 사다가 벽면 장식장에다 그냥 막 이렇게 놓는 것보다는 그런 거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셨다 그러면은 이렇게 진짜 값어치 있게 한 칸에 하나씩 단독 진열장 하나에 작품 하나씩 딱딱 넣고 진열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그 값어치를 좀 더 있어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 단독 진열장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같이 이런 용도로 사용하지 마세요. 이런 용도로 쓸 거면은 그냥 벽면 진열장이나 타워 진열장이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단독 진열장 같은 경우는 대부분 뒷면에서 열게 돼 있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무프레임 방식이 많아요. 근데 요 헐크버스터 단독 진열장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이 앞면에 아까 그 방식으로 제작이 돼서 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앞서 말씀드렸던 그 타워 장식장의 단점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이 틈으로 먼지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이 단독 장식장을 선택할 때는 이런 장식장보다는 뒷면에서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장식장을 선택하시는 게 좀 더 나아요. 먼지도 좀 덜 앉고 이런 것들도 다 사실 보기 흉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깔끔하게 무프레임 뒷면 여는 단독 장식장으로다가 선택을 해서 진열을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루니트 방식의 모듈형 장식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한 칸 한 칸 이렇게 뭐 MDF 같은 걸로 만들어진 쌓아 올릴 수도 있는 이런 장식장. 이런 장식장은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처음에 피규어를 시작을 하실 때 많이 선택하는 거예요. 이 이유가 뭐냐면 벽면 장식장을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려 그러면은 가격이 비싸거든요. 하나에 뭐 정말 6, 70만 원에서 시작해가지고 뭐 100만 원이 넘어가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 때문에 벽면 장식장 같은 거 선택 못 하시고 좀 저렴한 거 찾다 보니까 루니트 방식 이런 모듈형 장식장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런 정도의 사이즈라 그러면 대략 뭐 돈 10만 원 안에서 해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와이드 타입으로 하면은 뭐 이게 1200까지도 되고 그게 대략 한 10만 원 초반대 정도로 가격이 형성되다 보니까 내가 지금 당장 가지고 있는 핫토이 몇 개 안 된다고 이런 방식으로 많이 사요. 근데 늘어나게 되죠. 여러분들이 피규어 수집하다 보면은 핫토이 시작해가지고 정말 처음에 한두 개 사고 끝나는 분들이 거의 없거든요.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모자라요. 그럼 또 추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 하나를 더 사가지고 위에 또 쌓아 올립니다. 또 옆에다가 갖다 붙이고 또 모자라. 옆에 또 하나 사. 그러다 보면은 벽면 장식장에다가 들어간 아까 7, 80만 원짜리 핫토이를 집어넣으면은 정말 몇십 개가 들어갈 수도 있는데, 거의 그 정도 넣을 수 있는 사이즈로 이런 모듈형 장식장을 여러분들이 맞추다 보면은 가격이 더 비싸요. 가성비가 굉장히 떨어지는 구성이 바로 이 모듈형 장식장이에요. 하나씩 하나씩 사는 거. 앞으로 계획하지 못하고 지금 당장 현실에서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장식장을 구매를 하게 되는데, 결국 나중에 가서 처분을 해야 되고 중복 투자를 하게 되는 그런 사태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저는 가급적이면 이런 거 추천하진 않지만 이걸 어떨 때 추천하느냐, 지금 저같이 이런 식으로 지금 전체가 장식장이 아닌 짜투리 공간 앞에 지금 TV가 있고 이런 선반 위에다가 이렇게 올렸잖아요. 짜투리 짜투리 공간에다가 활용을 할 때, 그럴 때는 또 상당히 괜찮은 게 이런 모듈형 장식장이에요. 책장 위에 공간이 좀 남거나 아니면 책상 옆에다가 공간이 남아서 거기다가 좀 쌓아 놓을 때, 그런 식으로 활용할 때, 왜냐면 이게 사이즈가 여기저기 내가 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잖아요. 난 책상 옆에다가 이렇게 좀 올릴 거야. 아니면 모니터 위에다가 선반을 짜서 그 위에다 하나 딱 올린다. 이런 개념으로 놓을 때는 또 이만한 게 없죠. 그런 용도로 활용을 하실 때는 정말 좋은 게 또 이런 모듈형 장식장입니다. 자, 이렇게 제 방에 있는 장식장 몇 가지를 예로 들면서 설명을 잠깐 드려봤는데요. 요 외에도 데톨프, 이케아 거 많이 쓰시죠. 정말 국민 장식장으로 쓸 만큼. 자, 그 장식장의 장점은 뭡니까? 저렴한 가격이죠. 가격대 비해서 상당히 예쁘게 나옵니다. 얘랑 좀 비슷하죠. 요 타워형 진열장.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그 이케아 데톨프 장식장은 가격이 장점이고 그 외에는 전부 단점이에요. 일단 높이가 좀 애매합니다. 1800이 아니고 한 요 정도 될까? 높이가 애매해요. 여기 위에 있는 것들은 눈에 딱 띄는데 이 장식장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하단에 있는 것들은 눈에 잘 안 가거든요. 밑에다 뭔가를 선반 같은 거나 테이블 같은 거를 받치고서 아니면 박스 같은 걸 짜서 올렸을 때 그 효과가 나고, 그리고 이케아의 가장 큰 단점은 조립을 내가 또 직접 해야 되잖아요. 전부 다 유리예요. 그래서 뒷면이 그냥 벽지가 그냥 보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따로 시트지 작업도 해줘야 되고, 그 조명이 안 들어가 있죠. 그래서 조명을 또 따로 커스텀을 해서 장착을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손이 많이 가요. 가성비는 좋지만 이렇게 만족도가 썩 높은 편은 아닌 게 저는 이케아 데톨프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처음에 데톨프로 막 이렇게 시작을 하셨다가 나중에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부분과 어떻게 보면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그냥 아싸리 이게 큰 거 여러분들이 좀 투자를 하셔가지고 한 방에 가시는 게 장식장을 나중에 두 번, 세 번 바꾸지 않고 스트레스 덜 받는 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렇게 한 번에 큰 장식장을 선택하는 거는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런 말씀 의외로 많이 하시죠? 여러분들이 핫토이 하나 얼마나 합니까? 이거 가격이 아이언맨 예를 들자면 뭐 다이캐스트 기준으로 뭐 3, 40만 원 하잖아요. 새 제품 같은 경우는 뭐 50만 원까지도 하고. 그럼 여기 들어가 있는 이 피규어가 지금 도대체 얼마가 들어간 거예요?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 들어갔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피규어 수집하는 데 있어서 몇백, 몇천만 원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소장품들을 그거 넣는 게 아까워가지고 아, 마이뮤지엄, 홍제, 두트 너무 비싸. 아, 난 좀 장식장에서 가격 아껴서 뭐 그냥 싼 걸로다가 그냥 사야겠어. 스트레스 받고 막 하시는데, 아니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피규어가 얼마인데 그 장식장 하나 짜는데 그렇게 돈을 아낍니까? 그렇게 장식장 여러분들이 투자를 아까워하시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피규어를 갖다가 그만큼 소장 가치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소장하고 있는 이 피규어의 값어치를 조금이라도 더 높게 올리시려면은 시원하게 한번 투자를 하셔가지고 멋지게 진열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 그동안 여러분들이 많이 문의가 있었던 장식장 선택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떻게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피규어를 수집하는 데 있어서 궁금하신 사항들이나 좀 알고 싶은 것들이 있다 그러면은 언제든지 마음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그런 댓글들을 제가 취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제작을 해서 올려드리니까 언제든지 마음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는데 지금 누군가 도와주는 것 같죠? 제가 일로 가면은 이렇게 따라오고 또 일로 가면 이렇게 따라오고, 요거 누군가 도와주는 게 아니고 제가 얼마 전에 카메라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 여기 정말 신기하게 카메라를 따라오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뭐 종종 놓치긴 하지만 아, 요거 재밌습니다. 앞으로 종종 요 카메라를 이용해서 제 방에 있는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저는 지금까지 DK 강삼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 여기까지 쫓아와?